여러분, 볶음밥 좋아하시나요? 흔하지 않아 더 맛있는 소고기 청경채 볶음밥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청경채의 아삭함과 소고기의 육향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소고기 청경채 볶음밥 함께 만들어 보시겠어요? 오늘의 주인공 청경채와 쪽파는 송송 썰어주고 양파는 굵게 다져줍니다. 다진 소고기에 맛간장, 후춧가루, 녹말가루를 뿌려 양념을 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달걀 흰자를 볶아줍니다. 볶은 흰자는 따로 빼둘게요. 다시 팬에 기름을 두르고 양념해둔 소고기를 잘 볶아 따로 빼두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밥을 고슬고슬 볶아줍니다. 밥을 볶을 때는 소금으로 간을 해주세요. 밥이 충분히 볶아졌다면 밥도 따로 빼두세요. 볶은 재료의 준비가 끝났다면 마지막으로 팬에 기름을 둘러 양파, 쪽파, 청경채 순으로 소금, 후추 간을 하여 볶아주세요. 밥, 고기, 달걀 순으로 팬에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게 볶아주세요. 이때 밥알과 재료가 으깨지지 않게 볶아주세요. 알갱이들의 고슬고슬 윤기가 돌면 소고기 청경채 볶음밥 완성입니다. 고슬고슬한 밥과 소고기, 또 여러 가지 채소들이 섞여서 아주 맛있고 담백한 소고기 청경채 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볶음밥을 할 때 다 같이 재료를 볶아도 괜찮지만 오늘처럼 각각 재료를 볶았을 때는 어, 그 고유, 재료 고유의 식감과 맛을 조금 더 살릴 수 있어서 조금 번거롭더라도 한 번쯤은 이렇게 각각 재료들을 각각 볶아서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집에 냉장고에 남아있는 자투리 채소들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메뉴일 것 같습니다.